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도자, 즉 도를 구하는 사람의 열 가지 덕성, 구도자의 열 가지 덕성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도를 구하는 사람의 열 가지 덕성입니다. 화엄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는 십바라밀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화엄경에 나오는 구도자의 열 가지 덕성. 어, 구도자의 열 가지 덕성이란, 먼저 첫 번째, 사람들을 위해서 정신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것, 또 모든 것을 베풀어주며 베풀어주고는 이에 집착하지 않는다. 이것이 보시의 완성이다 하고 화엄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정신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또 그 외의 모든 것을 잘 베풀어주며 베풀어주고는 이에 집착하지 않는다. 이것이 보시의 완성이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계율을 잘 지키면서도 계율에 집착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이것이 계율의 완성이다. 계율을 잘 지키면서도 지키는 그 계율에 관해 집착하지 않는다. 내가 계율을 잘 지키고 있다 하는 그런 상을 갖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고통을 참고 견디면서도 어떤 말에도 동요하지 않는다, 흐트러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내의 완성이다 했습니다. 고통을 잘 참고 견뎌내면서도 내가 고통을 참고 견디고 있다 하는 그런 마음도 갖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 어떤 말에도 동요하지 않는다. 이것이 인내의 완성이다 했습니다. 네 번째는 정진 노력하여 게으름이 없고 뒤로 물러나지 않는 부동심이 있다. 이것이 정진의 완성이다 했습니다. 정진 노력하여서 게으름이 없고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어떤 원한, 원망, 어떤 원망, 원하고 바라는 마음, 어떤 원하고 바라는 마음에도 집착하지 않고 선정의 단계를 깊이 쌓아가며 대신통력을 갖추고 이런 경지를 계속 초월하며 제불의 지혜를 갖추기에 이른다 했습니다. 이것이 마음 통일의 완성, 즉 선정이다 했습니다. 어떤 원하고 바라는 마음에도 집착하지 않고 선정의 단계를 깊이 쌓아가며 대신통력을 갖추고 이러한 경지를 계속 초월하며 제불의 지혜를 갖추기에 이른다. 이것이 바로 마음 통일의 완성, 즉 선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제불의 가까이에서, 즉 모든 부처님의 가까이에서 법을 듣고 많은 지도자를 친견하고 모든 사항을 바르게 잘 관찰한다. 그리고 선정을 닦아 편견을 떠나서 전지자의 지혜를 갖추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완성이다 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세간 속에서 사람들을 지도하며 범부도 되고 성자도 되어 온갖 경계에 몸소 들어가 사람들을 눈뜨게 한다 했습니다. 이것이 방편의 완성이다. 방편으로 범부도 되기도 하고 성자도 되기도 하여 몸소 갖가지 경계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눈을 뜨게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 사람들의 원을 이뤄주고 바라는 바를 이루어주고 세상을 훌륭하게 만들고 여래에게 공양하고 존재를 깨닫는다. 수행으로서 진리의 지혜를 구족하고 불국토를 드러내며 제불의 지혜를 체득한다. 이것이 원의 완성이다 하였습니다. 아홉 번째는 마음의 힘으로 번뇌를 끊고 마음의 힘으로 번뇌를 끊고 믿음으로서 굽힘이 없으며 비력에 의해 피곤함을 모르고, 요 비력이란 슬플 빗잔제 남의 고통을 벗겨주는 힘, 남의 고통을 벗겨주는 힘, 그 비력에 의해서 피곤함을 모르고 자력으로서, 사랑자자입니다. 중생에게 즐거움을 주는 힘, 자력으로서 평등하게 행하며 변설의 힘으로 막힘없는 말, 말씀, 설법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신통력으로서 사람들을 지킨다 하였습니다. 이것이 힘의 완성이다. 열 번째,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이 강한 사람들을 알고 생각 가운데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채고 제불의 지혜력에 도달하여 일체의 도리를 분별한다 했습니다. 이것이 지혜지자 지혜의 완성이다. 이 지는 일체법을 여실히 아는 그러한 지를 말합니다. 이와 같이 구도자는 열 가지 덕성을 갖는데 이 화엄경에서는 십바라밀을 비유해서 이와 같이 구도자가 갖춰야 할 열 가지의 덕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